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상원 박사의 양택풍수를 진행하는 이상원입니다. 금자방송은 부자되는 침실풍수 일로서 내용은 돈은 무엇인가, 침실풍수의 개요, 침실, 금전운 등으로 구성하였습니다. 우리는 부자가 되고 싶어하고 부자는 돈이 많아야 합니다. 침실은 금전운과 관련이 깊은 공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선 돈은 무엇인가부터 함께 알아보시겠습니다. 구독하기 안 하기, 구독하기, 구독하시고 이상원 박사의 양택풍수와 함께 평화롭고 부요로운 생활하시기를 원합니다. 방송 내용은 네이버 블로그 상원 양택풍수연구소에 등재되어 있으니 필요한 분은 방문하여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첫 번째, 돈은 무엇인가입니다. 우리는, 우리는 돈을 굉장히 중요하고 부자가 되고 싶어하지만 돈이 무엇인가에 대해서는 생각해 본 적이 거의 없을 것입니다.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돈은 사물의 가치를 나타냅니다. 그리고 상품의 교환을 매개합니다. 재산 축적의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돈은 한자로 재화로 표현이 가능합니다. 재화, 돈, 재산과 꼭 필요한 물건 등을 재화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재, 재화의 뜻을 한자의 의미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재자입니다. 재자는 눈목과 사람 어딘인 발, 이건 사람 인변인데 사람 발을 얘기합니다. 눈이 있고 다리가 달렸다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재주재자입니다. 재주재자는 어, 세 가지 재주가 있는데 여러 가지 있지만 그 중에서 대표적인 재주는 다음 화면에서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재화의 재자는 눈이 있고 발이 있고 발이 있어 이동이 가능하고 세상을 바꾸는 재주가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돈은 눈이 있고 발이 있고 세상을 바꾸는 재주가 있다. 다음 두 번째 화자입니다. 화자는 위에, 화, 위에 화자와 어, 아래 조개패자로 구분됩니다. 이 화자의, 화자는 사람 일면에 숟가락비, 그러니까 우리가 금수저, 흙수저라고 하죠. <clears throat> 먹고 사는 그 수준을 얘기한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사람의 먹고 사는 것은 눈이 있고 다리 달렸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사람이 먹는 것, 부는 눈이 있고 발이 있어 이동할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어진인 발, 이걸 얘기하죠. 원래 사람이 그린, 사람을 그린 인자인 같은 글자였으나 후에 글씨 아래쪽에 쓰이기 위해서 변형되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빛광자 아랫부분을 보시면 아시, 아랫부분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돈의, 돈은 무엇인가? 두 번째 화면으로서 돈의 재주, 특성, 관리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돈의 재주입니다. 돈은 막힌 것을 뚫어줍니다. 사람 관계에서도 그렇고 도로라든가 뭐 산 같은 경우도 산을 막힌 것을 터널 통해서 뚫어주기도 하고 케이블카를 가서 연결시키기도 하고 뭐 달빛 철도와 같이 경상도와 전라도를 어 이렇게 연결해주기도 하고 합니다. 거기에 돈이 들어가죠. 다음 꼬인 것을 풀어줍니다. 사람 관계에서 꼬인 것, 뭐 갈등이 있던 것 같은 경우들은 합의를 통해서 돈을 주면 풀려, 풀리기도 합니다. 합의금 이런 것들을 해서 이런 돈이 들어가기 때문에 꼬인 것을 풀어주는 재주를 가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 죽어가는 것을 살립니다. 사람이 돈이 있어야 수술도 하고 치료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프리카에 많은 죽어가는 사람들도 돈을 투자하게 되면 건강하고 살리, 죽어가는 목숨도 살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돈은 막힌 것을 뚫어주고 꼬인 것을 풀어주고 죽어가는 것을 살리는 재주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돈의 특성을 보겠습니다. 돈의 특성은 네 가지가 있는데 돈은 함께 모여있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자기들끼리 함께 이렇게 있게 되면 자꾸 좋은 조건인 경우에는 다른 돈들을 오라고 어, 끌어들입니다. 돈은 소중하게 존중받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돈은 깔끔하게 같은 그림끼리 펴서 모아주는 걸 좋아하고 어, 이게 장대한 것 같고 깔끔하게 해주는 걸 좋아합니다. 돈은 자신의 공간에 조용히 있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공간이라는 것은 돈을 놓아주는 공간을 이렇게 관리를 해야 됩니다. 아무것이나 하면 안 되고 호주머니에 꾸기꾸기는 경우는 몹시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장지갑이라는 게 넣고 조용히 있는 것을 원래 공간에다가 이 용도가 끝나고 나면 놓아주는 걸 좋아합니다.
돈은 눈이 있고 발이 있어 언제나 이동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좋은 조건을 만들어서 나에게 머물러 있도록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관리 방법입니다. 관리 방법도 네 가지가 있습니다. 돈은 항상 그림이 같은 모양이 되도록 가지런히 모아둔다. 같은 내용입니다. 다시 돈을 백만 원이 있게 되면 백만 원을 세종대왕이 같은 쪽에 오도록 해서 꼭 모아놓고 그중에서 필요한 부분만 빼다 쓰면 되겠습니다. 돈은 장지갑의 그림이 같은 방향으로 되도록 펴서 놓고 사용합니다. <clears throat> 돈은 구겨진 지갑보다는 장지갑에다가 그림이 같은 방향으로 해서 펴서 놓고 사용하는데 가급적이면 그림이 머리 쪽이 안쪽으로 들어가도록 해서 잘 나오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갑은 사용 후에 조용하고 어두운 자신의 공간에 보관한다. 어, 지갑을 사용하고 나서 집에 돌아오게 되면 지갑을 빼서 일정한 공간에다가 어, 평상시에 도와주는 공간에다가 놓고 또 나갈 때 빼서 들고 나오면 되겠습니다. 예금은 작은 금액들을 묶어서 큰 금액이 되도록 한다. 그렇습니다. 돈은 어, 모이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작은 금액들을 묶어서 큰 금액이 되도록 관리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 침실풍수의 개요입니다. 풍수는 기의 힘을 활용하여 삶의 질을 높이는 환경학입니다. 풍수 자체의 합리적인 부분을 가지고 있는 생활과학이기도 합니다. 요즘 풍수는 동양을 넘어 이성적인 사고를 중시하는 서양에서도 널리 알려져 건축 등 실생활에 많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특히 트럼프가 어, 서양에서 건축에 많이 풍수를 활용했습니다. 양기는 땅 위로 흘러다니는 생기로 공기, 햇빛, 온도로 만물의 성장과 결실을 주관합니다. 음기는 땅속에서 취하는 생기로 물, 온도, 양분으로 만물의 탄생을 주관합니다. 침실풍수는 양기와 음기, 음양오행의 원리를 근거로 가정의 행복과 재물을 늘어나게 하는 풍수 기법입니다. 그래서 잘 활용하게 되면 재산 증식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침실은 잠을 자고 휴식을 취함으로써 건강운에 큰 영향을 받는, 받으므로 침실은 휴식을 취하고 잠을 잘 때 편안함을 느껴야 하는 그런 공간입니다. 침실은 인체의 기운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공간으로 집에서 생기가 많이 있는 곳에 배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라서 침실은 너무 밝거나 너무 어두운 곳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 세 번째, 침실 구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침실은 정적인 공간으로 음의 기운이 강한 곳이며 침실은 가장 사적인 공간으로 사생활이 철저히 보호되는 곳입니다. 침실은 수면을 편히 취하여 몸과 마음을 재충전할 수 있도록 가정에서 가장 조용하고 깊숙한 곳에 배치하여야 좋습니다. 휴식 공간인 침실은 음의 분위기가 약간 나도록 인테리어를, 인테리어를 하여야 무조건 어두운 것보다는 햇빛이 들수록 인테리어를 하고 야간에는 커튼을 이용하여 충분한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침실은 가능하면 넓게 꾸밀수록 좋은 기운이 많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침실이 동쪽에 있으면 운기가 상승되어 좋은 영향을 받습니다. 침실은 반드시 창문이 있어야 합니다. 이는 창문이 있어야 통풍이 잘 되고 햇빛이 들어와 정신을 맑게 하기 때문입니다. 잠잘 때 머리 방향은 침실, 창문 쪽으로 하여야 하며 한지를 바른 창문, 창문은 비염 등의 예방이나 치료에 효험이 있습니다. 다음 침실의 청결 관련입니다. 침실은 청결하게 유지하여야 공기와 기의 흐름이 원활하여 잠자리가 편해지고 침, 잠자리가 편해집니다. 침실이 어수선하면 나쁜 운이 작용하여 잠자리가 불편해집니다. 장롱이나 서랍장 위에 물건을 쌓아두거나 침대 밑에 물건을 많이 방치하게 되면 기의 흐름이 원활하지 못하여 편안한 잠자리가 방해를 받으니 유의하여야 됩니다. 인테리어에서 색상을 정할 때 침실의 색상은 밝은 계통으로 아이보리 계열이, 계열이 깨끗하고 화사한 색상을 활용하면 좋습니다. 밝은 계통의 아이보리 계열의 화사하고 화사한 색상. 침구는 패브릭을 블루 계열로 인테리어하면 피로를 덜어주며 건강을 높여줄 수 있습니다.
침실 풍수의 기본은 청결함입니다. 그래서 항상 단정하고 정리하는 습관을 들여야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다음 침실 애정운입니다. 침실은 수면 중에 기흐름이 강하게 노출되어 부부 애정, 명예, 재물 얻는 데 좋고 나쁨의 영향을 많이 받는 장소입니다. 예민한 장소라는 얘기죠. 즉 침실은 애정운, 재물운, 건강운에 많은 영향을 받으며 옐로우 컬러는 화합과 사랑을 이끌어 침실 조명, 조명 컬러로 좋은, 좋습니다. 그래서 어, 가정에서 침실에서는 옐로우 컬러를 활용하면 좋겠습니다. 부부 사이가 원만하지 않을 때는 동남쪽 방향에 꽃을 두거나 암수관상인 온순한 동물 그림이나 사진 조각 등을 두면 부부운이 좋아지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협탁 또는 보조 테이블 위에 부부의 사진을 놓아두면 애정운을 높일 수 있습니다. 다음 침실 잠자는 방향입니다. 침실, 취침 시 방향은 동양사상에서는 남자의 몸이 우측으로 기운다고 하여 앞에서 보아 남좌 여우로 취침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지 못할 때에는 창문이 있는 면과 약간의 간격을 두고 평행을 이루도록 합니다. 또한 침실의 안쪽은 남편이 사용하고 침실의 바깥쪽은 아내가 사용하면 좋습니다. 경우에 따라 생기를 보충하는 의미로 잠깐씩 자리를 바꾸는 것도 좋습니다. 따라서 결과적으로 상기 내용을 참고하되 그냥 편하게 침실 방향 자는 것에 대해서는 신경 쓰지 마시고 편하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침실 방위별 배치입니다. 침실 방향에 따른 가구 배치는 동쪽은 전화나 오디오, 티비와 같이 소리나는 제품이나 목재로 된 둥근 시계가 좋습니다. 서쪽 방향은 침대 위치는 침실의 중앙에 놓고 옐로우나 핑크 컬러를 컬러 소품을 놓아두면 재물운이 상승합니다. 남쪽 방향은 꽃이나 관엽식물을 너무 지나치지 않은 범위 내에서 놓아둡니다. 북쪽 방향은 햇빛이 들지 않기 때문에 안정되고 차분한 핑크나 오렌지 등 화려한 컬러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 네 번째 금전운입니다.
침실은 금전운과 재물운에 많은 영향을 받는 공간으로 금전과 관련된 것은 침실의 북쪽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침실에 금고를 놓으면 재운을 높일 수 있는데 금의 기운인 돈이 북쪽의 수의 운기를 만나면 기운이 더욱 상승하기 때문입니다. 침실에서는 수면 중에 금전운이 많이 작용하며 침실은 사람이 잠을 자고 있는 사이에 금전운이 몸속으로 스며듭니다. 침실은 넓게 꾸밀수록 좋은 기운이 많이 들어오고 통풍이 잘 되어야 부부관계뿐만 아니라 재물에 관한 운도 좋아집니다. 침실 풍수로 공간이 있으면 작은 테이블을 놓고 부부와 함께 차를 마시는 용도로 활용하면 좋은 기운이 작용하여, 작용하여 좋으니 많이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침실의 머리맡이나 옆에 스탠드를 놓으면 좋으며 부부간에 서로 신뢰하는 기운이 높아집니다. 침실의 침대 커버나 베개의 색상이 노란색이나 녹색 계열은 금전운과 부부운을 높여주는 아이템이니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풍수는 실천이 중요합니다. 금차 방송은 부자되는 침실풍수 일로서 내용은 돈은 무엇인가, 침실풍수의 개요, 침실, 금전운 등으로 구성하였습니다. 부자가 되고 싶으면 돈의 특성을 알고 이를 고려하여 관리하면 부자가 될 가능성이 높아지겠습니다. 왜냐하면 돈은 자신이 좋아하는 환경에서 다른 곳에 있는 돈을 끌어당기는 강력한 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구독하기 안 하기, 구독하기. 이상한 박사의 양택풍수를 구독하시고 보다 풍요롭고 여유롭게 생활하시기를 권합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에 좀 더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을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안녕!